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도 연출한 연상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너무 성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결과로 4주차까지 올 수 있게 된 것 같고요. 어제 저희 반도가 캐나다에서 개봉해서 캐나다 박스오피스 1위를 했어요. 네, 그래서 <laughs> 이제 다다음 주에는 미국에도 개봉하는데 많은 힘 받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동원입니다. 네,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다들 비 조심하시고 물난리 조심하시고 건강도 조심하시고요. 네, 반도가 이제 감독님 말씀처럼 해외에서도 계속 개봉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들 힘내시고요. 네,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. 네, 즐거운 여름 보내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정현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궂은 날씨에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덕분에 영화가 되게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여러분들 돌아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코리안 특급 61번 9000인 연기한 김도윤입니다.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저희 너무 많이 힘 받고 가고요. 아직 주변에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화는 극장에서 관람을 해야 재밌는 영화잖아요. 여러분들께서 좀 추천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네, 비 오는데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서상원 대역의 구교환입니다. 여러분, 반도 지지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이 주신 마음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반도는 계속 상영하고 있으니까 반도 관람은 무제한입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재밌게 봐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네.
네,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작은 선물로 배우분들 잠깐 얼굴 볼 수 있는 마스크 벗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진 촬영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찍으신 사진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SNS에 다음 5주차까지 갈 수 있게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도 개인적으로 사진 촬영 무제한 드리고 싶은데 다음 무대 인사 때문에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리고요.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
자리에 앉아주세요.